오프닝이 좀 화려했잖아요? 힐과 관련된 의학 정보라.
발등뼈는 안쪽으로, 이쪽으로 휘게 되면서 오히려 독이 되거든요.
어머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돌아온 MC 앵지입니다. 오늘은 앵지와 함께하는 시네명 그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오프닝이 좀 화려했잖아요? 아, 저야 뭐 화려하게 찍어주시면 좋기는 한데 의학 채널에서 왜 갑자기 모델 워킹을 시키신 거죠, 피디님? 뭐죠?
아, 오늘은 이제 모델 워킹과 관련된 의학 정보를 전달하려고 저희가 지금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델 워킹과 관련이 된 의학 정보요? 아, 어쩐지 오늘 주제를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모델과 관련된 의학, 뷰티인가? 피부과 가요 오늘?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모델, 그럼 다이어트. 다이어트인가요 오늘?
아, 다이어트도 아닙니다.
다이어트도, 어? 힐인가요? 오늘 뭐 이런 건 힐?
맞습니다. 네.
바로 맞췄군요.
힐과 관련된 의학 정보를 저희가 네.
힐과 관련된 의학 정보라.
힐을 신었을 때 불편한 점 없으셨어요?
아, 나 이거 할 말 많아. 여러분 봐주세요. 이 엄청난 굽높이. 보통 이렇게까지 높은 거를 일반 분들이 신지는 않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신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또 방송인인데 키가 작아. 쪼꼬미 방송인이에요. 제 키는 160.3, 3 지켜주셔야 돼요. .3 이거 중요해요. 아주 중요합니다. 160 노노 .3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은 단독으로 있어서 비교 대상이 없지만 보통 제가 제일 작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높은 힐로 내 키를 늘려야지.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10cm가 넘는 힐을 신는데요. 이렇게 높은 힐을 신고 12시간, 10시간 막 들고 뛰고 방송을 하다 보면 발가락, 아치 당연히 아프고 종아리 끊어질 것 같은데 허리가 왜 이렇게 아파? 허리가 너무 아프고 나중에 막 목까지 아픈 것 같아요. 진짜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사실 제가 한 3kg 쪘거든요. <laughs> 근데 티가 안 나죠. 힐이 살찐 것도 티가 안 나게 해주고 비율도 좋아 보이게 하지만 정말 너무 아픈 우리의 친구예요.
아, 어디가 저렇게 주로 많이 아프신가요? 네.
일단은 발은 당연히 아프고 처음엔 발가락부터 아 조금 불편한데 꼼지락꼼지락 이렇게 시작을 해요. 나중엔 아치가 아파 막 아치가 막 아프다가 나중에는 그 발바닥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 부분이 불이 난 것 같아.
아, 네네.
막 미치겠어. 그러다가 종아리가 막 욱신욱신 하다가 나중에 허리가 아파요. 나만 그런가? 내가 너무 높은 걸 신나? 허리가 너무 아프다가 나중에는 이 척추 있죠? 거기를 따라서 목까지 아파요. 한 12시간 넘게 신으면. 근데 여러분 이제 저 오프닝을 주제를 알았잖아요. 요 힐이 그러면 우리 관절에, 우리 신체에 어떤 악영향을 끼치는지 요게 오늘의 주제인 듯한데 맞나요?
아, 맞습니다.
아, 그러면 이쯤에서 한번 마무리 지어볼게요.
아,
오늘의 주제, 요 힐! 우리의 영원한 친구 요 힐이 우리 건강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혹은 생각보다 신을만한데, 아 생각보다 괜찮은데, 우리 전문가님께 인터뷰 나눠보고 가능하면 치료도 한번 받아보면서 이 힐의 비밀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힐의 비밀 풀러 한번 가보실까요?
헉! 뭘 이렇게 높아요?
아니 원장님 왜 이렇게 놀라세요?
아니, 굽이 너무 높아요.
아, 이거 제 친구인데. 아 진짜. 아 이게 아니죠, 아니죠. 원장 선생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계양플러스 정형외과 의원의 정형외과 전문의 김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장 선생님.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제 친구 보고 놀라셨어요?
아니, 안 아프세요?
사실 아파요. <laughs> 친구긴 친구인데 이게 아픈 친구야. 너무 아파요.
좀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이거 할 말 많은데 그러면 제 발 한번 꺼내봐도 될까요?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이 제가 발이 조금 통통한 편이거든요. 통통한데 얘가 좀 좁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발 여기 너무 아프고 얘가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너무 아프고 또 이렇게 꺾이잖아요. 여기도 아프고. 더 신기한 건 제가 힐을 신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한 힐 신고 열 몇 시간 있다 보면 허리가 아파요.
이게 힐을 신게 되면은 생길 수 있는 질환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게 척추하고 관절에 되게 안 좋거든요.
어머,
근데 여성분들이 이뻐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신는단 말이에요.
포기 못해. <laughs>
<laughs> 대표적으로 생길 수 있는 질환들이 좀 있는데, 일단 허리 쪽에는 이게 좀 오래 신다 보면은 척추 기립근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다 보니까 척추 전방 전이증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고, 무릎 쪽에는 무릎 연골 연화증 이런 게 생길 수 있고요. 발목은 자주 접지르면서 발목 염좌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 발가락은 우리가 흔히 아는 발가락 관절 변형인 무지외반증, 그 다음에 새끼발가락 변형인 소지 내반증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질환들이 많은데 어떡하죠? <laughs>
그럼 저 포기 못해요.
그럼 제가 질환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우리 MC분의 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허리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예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원장 선생님, 가장 대표적으로 힐을 많이 신는 여성분들이 제일 흔하게 걸리는 질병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중요하면서 잘 생길 수 있는 게 척추 전방 전이증인데요.
그게 뭐죠?
환자분들이 힐을 신게 되면 몸이 앞으로 슥 나가게 되죠. 그러면은 내 몸이 반사에 의해서 허리를 펴게 되고 가슴을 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세는 이쁘거든요. 그러면 허리 쪽에 해보시면 허리가 많이 아프시죠.
맞아요, 허리가.
허리 쪽에 긴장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척추의 애들이 버티지를 못해서 아래 척추보다 위에 척추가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제가 모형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예를 들면 4번하고 5번 이 척추들이 약하거든요. 그러면 4번이 5번 척추보다 앞으로 쑥 나가게 되면 그러면서 옆에 있는 신경들이 자극을 받다 보니까 척추 허리가 아프고 구부릴 때 통증이 있고, 이게 심해지는 경우에 이 신경이 눌리다 보니까 하지마비도 오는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로 가장 흔히 생기는 거, 하이힐의 병이라고 하는 무지외반증이거든요. 무지외반증이라는 건 뭐냐면 발목에 이 발가락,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 쪽으로 휘어지게 됩니다.
아, 많이 봤어요.
예, 휘어지게 되면서 여기 있는 첫 번째 발등뼈는 안쪽으로, 이쪽으로 휘게 되면서 이렇게 반대가 되게 되죠. 그러면서 이 발가락 관절 쪽이 신발과 이렇게 마찰이 되면서 이쪽에 통증이 생기고 부종이 생기고 그러거든요. 발가락의 변형만의 문제가 아니라 변형이 되면 이렇게 두 번째 발가락 이렇게 누르게 되니까 두 번째 발가락에 압박성 궤양 같은 것들 생길 수 있고요.
네. 네.
심한 경우에는 여기 많이 휘게 되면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관절이 따로 탈골되는 그런 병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머.
아주 위험한 질환이거든요.
어떡하죠? 저는 그래도 힐을 포기할 수 없는 쪼꼬미인데.
그래서 우리 MC분의 발, 무릎, 허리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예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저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예방법 알아보러 한번 가보실까요?
아, 한번 가보시죠.
좋습니다. 짜잔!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네.
너무 편안하네요.
<laughs> 그러면 이제 우리 예방법에 대해서 한번 운동 직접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아유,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선생님?
네. 자, 일어나실까요? 한번. 허리가 아까 너무 아프고 척추 전방전이증이 있으니까 일단 허리를 좀 펴고 걷는 게 좋거든요.
펴고
그냥 걷는 것도 별로 안 좋고 허리를 빳빳하게 펴고 일자로, 팔자 걸음 좋지 않습니다.
일자.
일자로 이게 허리 근육이 운동이 되려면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걷는 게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허리 척추 기립근에 대해서 강화 운동이 또 필요합니다.
네. 네.
MC는 혹시 플랭크 운동 들어보셨나요?
알죠? 그 지옥의 플랭크.
<laughs> 맞아요. 그 플랭크를 정확하게, 정확한 자세로 해주는 것이 가장 좋거든요.
네.
한번 누워보시겠어요?
좋습니다. 이 플랭크가 생각보다 틀린 자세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오히려 독이 되거든요. 네.
어머머머머머.
그래서 팔은 어깨 넓이로, 그리고 90도 정도 엉덩이 드시고 머리부터 허리까지 일자로 될 수 있게 쭉 있어 주시면 됩니다.
어깨
그래서 30초 정도 쭉 버티고 요걸 한 세트로 해서 총 3세트 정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30초씩 3세트.
지금 허리에 많이 힘이 들어가시죠?
오. 부들부들부들 떨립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힘들어요. 아우, 좋습니다.
네, 또 내려가시죠.
아우, 살려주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스트레칭도 좋은데 우리 생활습관 교정이 되게 중요해요.
네.
이게 하이힐을 오래 신게 되면 많은 질환들이 생기는 거를 어쩔 수 없이 예방하기 위해서는 하이힐을 안 신는 게 제일 좋지만 안 신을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힘들죠.
예, 그래서 일주일에 3번 정도 신게 되면 되게 좋고요. 만약에 내가 하이힐을 여러 번 오랫동안 신어야 되면은 출근을 해서는 하이힐을 벗고 조금 운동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신는 게 좋고, 평소에도 하이힐보다는 약간 앞이 조금 뭉뚱하고 볼이 넓은 운동화 같은 것들을 신어주는 게 좋습니다.
편안하게. 네, 오늘은 이 하이힐이 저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 선생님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만약에 하이힐을 피할 수 없어서 꼭 신게 된다면 방금 알려주신 이런 스트레칭 동작 꼭 많이 해주시고 힘들겠지만 플랭크도 자주 해주시고 우리 건강 꼭 지켜보도록 약속 한번 해볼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약속. 야.
안녕!
<laughs> 아, 계속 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laughs>